아이를 낳고 나면 이제는 그 첫날에 엄마는 이제 제왕절개를 하거나 자연분만하면 입원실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아빠가 먼저 중환자실, 신생아 중환자실 가서 동의서를 받게 돼 있어요. 20장이 넘었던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첫날에만. 근데 그거를 저는 아이를 낳고 6개월인가 7개월 뒤에 알았어요. 전혀 몰랐어요. 왜냐하면 아빠가 저한테 말을 한마디도 안 해줬어요. 그거 아니어도 이미 충분히 힘들어하고 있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 말을 안 해줬어요. 그래서 생각해보면 지금 그게 너무 고맙고 미안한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요. 우리 아이기 때문에 아빠도 같이 힘들 것이고 우리 아이기 때문에 같이 이겨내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보는 엄마들 입장에서는 내가 가장 힘들겠지만, 내가 지금 가장 몸이 힘들겠지만 아이 아빠도 같이 힘들기 때문에 아이 아빠랑 같이 이 힘든 시간을 같이 겪었으면 하는 이런 생각이 있거든요. 육아를 하면 보통 엄마는 뭐 한 80, 90, 아빠는 10 정도라고 하는데 이른둥이 같은 경우에는 똑같은 수치일지 모르지만 훨씬 더 엄마들이 힘들거든요. 아이가 울면 뭐가 잘못됐을까를 살펴보게 되잖아요. 근데 이제 그때 가장 많이 부딪히게 되는 게 남편인 것 같아요. 나는 이렇기 때문에 나는 이렇게 해야 되겠는데 이제 아이 아빠 입장에서는 이렇게 하지 않아도 될 것 같다라는 식을 하기 때문에 많이 다투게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이 아빠한테 내 마음을 몰라주기 때문에 아빠하고 의견 대립을 한다든지 이런 것보다는 내 마음을 알아주면 왜 이런 마음을 갖게 됐는지 아빠하고 대화를 더 많이 했으면 좋겠고요.
첫째 만삭아를 낳고 둘째 때 이른둥이를 낳는 부모들을 보니까 아빠들이 초반에 아이를 그렇게 많이 안아주거나 이렇게 위로가 될 수 있는 이렇게 육아에 동참을 하거나 이러지 잘 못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이른둥이 엄마들이랑 이야기를 하면서 아빠들이 좀 더 힘내서 엄마들을 더 이렇게, 여자는 약하지만 엄마는 강하다 그러잖아요. 근데 그 엄마를 보호해주고 보살펴줄 수 있는 그런 남편이 되었으면 <laughs> 좋겠어요. 뒤에서 잘 받쳐주는. 계속 신랑이 계속 병원을 같이 못 가다가 딱 한 번 아이 뇌초음파를 찍을 때 같이 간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아기가 이제 괜찮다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를 이렇게 딱 이렇게 양손을 잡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애썼다고. 우리 애가 이렇게 건강하고 안 아프고 이렇게 졸업 다 한 거는 다 네 덕이야. 네가 이렇게 애써서 애가 이렇게 잘 된 거라고. 애를 너무너무 잘 키워줘서 너무 고맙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꼭 내가 육아를 하면서 받았던 그런 스트레스나 무거웠던 그런 짐들을 신랑한테 꼭 인정받는 <laughs> 그런 기분이 드는 거예요. 너 잘했다 잘했다 해주니까 아, 그래 내가 틀리지 않고 지금 이 아이를 잘 하고 있구나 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불안해하는 그런 마음들을 남편이 아니야 너 잘하고 있어. 너 지금 하고 있는 거 맞아. 그리고 내가 뭐 좀 도와줄까? 이렇게 하면 그때마다 너무너무 힘이 되는 것 같아요.